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오늘은 2024년 8월 3일이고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마늘 끝나고 이제 장마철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해마다 풀 관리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저희는.
네. 네.
장마철 동안에는 풀을 키우고 장마 끝나고 이렇게 8월 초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 한번 노타리로 죽여놔야 퇴비라든가 석회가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 그쵸.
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요.
네, 맞습니다.
예. 뭐 일부 농가에서는 뭐 제초제로 관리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그분들은 마늘 캐고 그대로 놨다가 제초제로 관리하고 나중에 퇴비하고 석회하고 비료하고 한 번에 넣고 한 번만 노타리 쳐갖고 그 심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임박해서 하기 때문에 뭐 부숙퇴비가 들어가야겠죠.
그쵸. 다 넣고. 네. 네, 네. 그쵸.
예. 이제 아마 그 임박해서 하는 케이스들이 이제 땅이 이제 경화돼 가지고 뭐 이제 물이 스미지 않다 보니까 감은 나요.
네. 네, 맞습니다.
감은 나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로타리 층이 얕지요.
그쵸.
얕다 보니까 또 폐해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뭐 관양에서는 다 그렇게 해요, 서산에서는.
아, 그럼요.
예.
네.
일단은 여기가 뭐 정글이 돼버렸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뭔가 풀약으로 한번 또.
와, 그래도 네. 네.
자, 어느 날인가, 네, 이렇게 이런 데에다가 풀약을 주는 거를 영상에 올리니까,
네.
농약 너무 쓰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그런 댓글도 받았어요.
아하. 네, 맞아요.
예.
안 주고는 어떻게?
이거 제초제 처리 안 하면은 여기 차 진입도 못해요.
그럼요.
여기까지 지금 아까시덩굴까지 지금 쳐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예, 예, 앞으로 저쪽 가면서도 이제 그렇고 이런 겁니다.
네, 여기 난리 났었죠. 네. 네.
이래서 그렇다고 이거를 예치기로 다 하기도 그렇고, 예치기로 한 번만 해놓고 풀약으로 다 숨을 죽여야 됩니다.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뭐 우리한테 뭐 휴가라든가 휴식은 사실은 사치고 지금에 와서는 뭐 하루도 쉴 날 없이 이렇게 강행하고 있어요.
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래처 사장님하고 이제 저녁 식사 자리가 있어서 뭐 식사를 좀 하긴 했는데,
네.
뭐 사실 식사 끝나고 감동을 좀 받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그 요즘 참 보기도 어렵다는 그 손편지와, 예, 손편지와 뭐 보약안제 해먹으라고 뭐 소정의 금일봉을 좀 처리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요즘 그 편지의 뭐 타이틀은 뭔가 요즘 낭만이 사라진 이 시대에 그래도 뭔가 명가 대표는 낭만도 있고 뭐 좀 의리도 있고 뭐 또 약간 신뢰도 좀 있고 뭐 일반 사람하고는 좀 틀리다라는 뭐 이런 내용이었다라는 뭐 그런 부분인데,
의리도 있고. 네네. 네.
저 역시도 진짜 연일 저한테 화이팅을 불어넣어 주시고 진짜 낭만이 사라진 이 시대에 손편지와 함께 그러한 참 정성어린, 예, 뭐 그런 행위들이 저한테 너무 감동이었다.
그럼요. 그럼요. 감동을 먹었죠.
예, 뭐 그런 겁니다.
<laughs> 아이고.
쭉 보면은 분명히 어렵긴 합니다. 어렵긴 한데 이런 현상들 아니면 증거들, 누군가가 계속 막 뭐 김치 담아다 주고 또 뭐 인연법에 어머니가 생겨서 계속 뭐 닭도 삶아주거나 오리도 삶아주고 뭐 진짜 오며 가며 다들 먹을 거 있으면 다 갖다 주시고 심지어 양계장에서 계란까지 갖다 줘요.
네. 든든한 지원군이죠. 네. 그렇죠. <laughs> 네.
뭐 끊임없이 옥수수가 막 오고 끊임없이 고구마 감자가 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처럼 농촌 인심관계가 사실 야박하다는 평가들도 많아요. 그러나 그 농촌에서 어떤 놈이 어떻게 사느냐도 예, 자기 할 나름이 아닌가.
하기 나름이죠. 네. 그럼요.
그러니까 자업자득이 아닌가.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자기는 폐쇄적으로 늘어놓고 남들이 자기한테 인심을 베풀길 바라고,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자기도 마인드 관계가 분명히 오픈 마인드거나 아니면 인심이 있는 인정어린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농촌살이를 한다면은 농촌살이는 그래도 풍요롭지 않을까.
맞습니다. 그렇게. 예. 맞습니다.
마음이 남아.
그럼요.
맞죠?
네, 맞습니다.
거기에 농사도 풍년이 되고 마늘값까지도 받쳐준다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겠지요.
더할 나위 없죠. 그럼요.
예.
그럴 날이 올 겁니다.
그 뭐 오늘날에 뭐 날 뜨거워서 남들은 뭐 어디 뭐 바캉스도 갈 것이고 휴가도 갈 것이고 계곡물에 발도 담글 것이고,
<laughs>
그러나 그 행위도 소중하지만 힐링도 좋지만 저는 오늘날 이렇게 또 희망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아유.
예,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다가 파종을 하고 또 마늘을 키우면서의 희망을 꿈꿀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그럼요. <clears throat> 그럼요. 맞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날씨 더우신데 뭐 저는 뭐 이렇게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사는 놈이니까, 예, 저는 그렇고 여러분들이라도 예, 건강 챙기면서 예, 더위 먹지 않게 그 뭐야 그 낮에 먹는 그
네. 네. 낮에 먹는?
알약으로 된 알로 된 포도당, 예, 뭐 그런 거 한두 알씩 드시고 이렇게 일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무튼 뭐 너무 더울 때는 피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포도당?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저는 뭐 일정이 계속 있어가지고 오늘은 오늘대로 내일은 내일대로 또 다음 주 되면 다음 주대로 계속 연일 좀 강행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퇴비까지 뿌려놔야 제가 좀 발 뻗고 뭘 할 수 있고 또 쪽분리 과정도 있고 일정이 계속 연일 있습니다.
그래야죠. 한심은 놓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결코 한가롭지 않다.
네, 맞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들 농사 준비 잘 하셔가지고 예, 꼭 대풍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대풍!
네, 감사합니다.
예.
대풍하세요.
사장님?
네.
아이고, 웬일이에요.
이렇게 풀이 균일하게 난다는 것은 제가 이게 느껴보건대 마늘도 잘 된다.
네. 네. 네.
이런 밭들이. 그러나 24년도 마늘 관계에는 여러 가지로 봐도 겨울에 잦은 비로 인해서 일조량이 부족했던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늦게 심었지 일조량 부족했지 하니까 예, 클 시간이 없었다.
클 수가 없었죠. 네. 네, 맞습니다.
예, 뭐 그런 느낌이고, 제 경험상 이렇게 풀 잘났던 밭들은 예, 마늘 잘 됩니다.
<laughs>
23년도 산 챔피언 먹었던 밭이에요.
아, 그렇죠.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럼 저력이 있어서 기대를 했는데, 예, 24년도에는 뭔가 좀 미달되더라.
작년에 좀, 아, 올해. 네, 맞습니다.
예, 뭐 그런 느낌이었고, 지금 부직포를 계속 사용을 안 하다가 늦게 파종이 되다 보니까 이제 부직포를 좀 대대적으로 했었으나,
네. 네.
서산 지형에서는 난 부직포 농법은 그렇게 권장드리지도 않고,
안 맞는. 네.
좀 안 맞는 감이 있더라.
네, 맞습니다.
예. 또 무멀칭 또한 안 맞는 감이 있더라.
그쵸.
예. 무멀칭 한 농가 것도 사왔어요. 저희도 수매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농가에서는 뭐 좋다 하는데, 저희들 객관적인 눈으로는 좋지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볼 적에는 적기파종에 의한 또 가장 또 보편적인 또 그런 농법과 3월 이후에 이제 후기 생육에서는 그런 황이나 칼슘 뭐 등으로 뭔가 좀 보강을 좀 해주신다면은 저장성까지 좋은 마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풀이 뭐 이래요.
아, 아니, 응, 응.
이러다 보니까 뭐 수단그라스가 좋다 하지만, 예, 뭐 제가 볼 적에는 풀단그라스도 예, 뭐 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풀단그라스. 좋아요. 네, 풀도 한 가지만. 네.
왜냐면은 안 되는 밭에 수단그라스를 해봤어요. 해봤고 또 심어진 밭도 갈아서 해보고, 그렇다고 해서 수단그라스가
네. <laughs>
뭐, 네, 만병통치약도 아니더라.
만병통치약은 아니더라고요. 네.
왜냐면 수단그라스 심었을 때 내 눈에 띄게 뭐가 좋아 됐으면 했겠죠.
또 심었겠죠. 예.
근데 뭐 썩 그 느낌 안 오더라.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는 여러 가지 뭐 영양제도 그렇고 이런 수단그라스도 그렇고 저한테 직접적인 느낌이 안 오더라.
맞습니다.
그 느낌 오는 것만 갑니다, 이제.
네, 맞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